사랑해요. 맛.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쎄히의 대표곡이 저 뭐예요? 쌍년시대예요?
그 제가 개사에서 부르는 걸 좋아해가지고 나는 쌍년이 될 거야
네. 어. 어, 개사에서.
아,
온갖 남캠들 후리면서 이놈하고 합방하고 저놈하고 합방하고 남캠들 다 씹어먹을 거야 이런 거였는데 그러다가 진짜
오,
어.
쌍년 돼가지고 안 불러요.
아, 근데 아니 뭔가 가사는 좀 약간 본인 쓴 거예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아, 생각나는 대로 뱉었는데 나는 쌍년이 될 거야.
예.
쌍년시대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쎄히가 캐롤을 내고 싶다 그랬는데 이게 사실 곡이라는 게 그냥 뭐 띡 하고 나오는 건 아니라
예. 예.
그쵸.
가지고 사실 쎄히님이 이제 원하시는 약간 그런 레퍼런스나 그런 거 있어요?
할 만한. 예.
참고할 만한 곡.
우미랑 술 먹다가 한 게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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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는 선물을 안 줘도 내 옆엔 소주가 있잖아 이렇게 하려고
어. 어, 어,
음,
그랬는데 예쁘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어, 어.
음.
비제이랑은 음원 작업 처음 아니에요?
그쵸. 제가 이제 갬뚝으로서는 처음 이제 그거라서. 네.
첫 남자 괜찮아요?
어, 전 좋아요.
아, 저도요.
근데 쎄히는 되게 잘생긴 사람 좋아하는 것 같던데.
아, 매력 있어요.
어, 그러면 안 돼.
어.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뭔가 그 도끼와 한예슬 느낌?
네.
도끼와 한예슬.
또 fuck you를 날려줬지.
쎄히 실력 한번 보시죠. 오케이.
아,
그댄 달라요 좋아하거든요.
아,
오, 그래 좋은데.
제가 또 어, 방금 한예슬 언니 얘기했으니까.
한예슬의. 아, 그 노래가 쉽지가 않은 노래인데.
어,
어.
비교할 수 없는 설렘 바로 그대 나에겐 그래요. 그대는 너무 달라요. 내가 본 어느 눈빛보다 그댄 비밀일 수 없기에.
너무 생각보다 진지하게 하니까 어, 이거 뭐, 어, 왜 이렇게 진지해 갑자기?
아, 저 너무 떨려. 저 잘하고 싶어가지고.
아, 아니 진짜 뭐 보이스 코리아 나가는 것도 아니고.
어.
아, 나 너무
갬뚝 어떻게 들었어요?
아, 저는 생각보다 이제 말할 때나 노래할 때 톤이 다르잖아요.
어.
보통 사람이.
어, 어 그러네.
아, 저 진짜 너무 떨려.
예, 예, 근데 노래할 때 음색이 되게 예쁘셔가지고, 어, 저는 약간 너무 좋게 들었습니다.
어.
와.
어, 약간 좀 영혼이 많이 없는데.
아, 아, 저, 아, 제가 평- 평소에 그런 말 많이 듣는데, 사실 이제 표정이 그렇지, 진심을 가득 담아서 얘기한 거니까.
어, 예. 예. 진심을 가득 담아서 얘기했다고.
<laughs> 맞습니다.
우리가 일단은 어느 정도 구조를 오늘 좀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은 쎄히 느낌 그대로 가자. 산타 오빠로.
음.
스토리 어떤 스토리 나왔으면 좋겠어?
산타 오빠를 꼬시는 스토리요.
산타 오빠를 꼬시는 스토리.
오, 산타 오빠.
네.
약간 좀 매혹적으로 해야 되나?
그러니까 선물은 딴 애들 주지 말고 나만 다 줘. 이런 스토리.
아, 나만, 오, 오, 주제 좋다.
내가 봤을 때는 쎄히가 표현할 수 있는 거는 이런 부분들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어,
어.
이거는 갬뚝이 또 잘하는
일단은 음.
어.
거니까.
아까 그런 느낌?
우리 오빠 일 나간다 또 크리스마스 왔다 씨발. <laughs>
아니, 아니 쎄히님, 아니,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근데 아 뭐 이런 내용이 좀 들어갔으면 하는 거잖아요.
아, 저급하게 쓰면 안 돼. 자꾸 왜 이래.
본인의 그 내면적인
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아 아니에요?
아, 갑자기 머릿속에서 막 튀어나와.
어, 둔두둔두둔 둔둔.
오빠 선물은 나만 줘!
오! 그럼 괜찮네요.
어.
루돌프는 두고 와. 오늘은 <laughs> 우리 집에서 자고 가야 돼.
아, 아, 루돌프는 두고 와. 이게 노래의 분위기가 이제 이런 분위기로 갈 거면 약간 좀 이런 느낌.
아, 보니까 가사가 너무 저급해버린 것 같아.
네, 맞아요.
<laughs>
음.
오빠 선물 들고 왔어.
이게 뭐야?
아, 오빠, 아, 이거 싫어요?
어, 싫어요. <laughs> 싫어요.
아니 또 왜?
아까가 좋아요.
아, 아 왜요?
아까가 좋아요. 이쁜 가사로.
예, 알았어요.
네.
예. 앞에 verse만 좀 코드를 잡자.
네.
이거 너무 밝은가?
약간 약간 살짝 씨씨엠 느낌 나는 차- 찬송가 느낌 나는.
아, 그래?
헉? 산타가 바람난 놈인 거야.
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랑과 전쟁 느낌.
아, 그래. 사랑과 전쟁 좋아해요?
네.
어. 선물은 나에게만 줘. 뭐 약간 이런 느낌 괜찮지 않아?
나나나.
이거 이걸로 가야 되겠어.
어.
마지막에 딴딴딴딴 할 때 안돼 안돼 오빠 내 거야 이걸로.
어, 사실 우리가 지금 시간이 많지가 않아요. 사실 크리스마스 때 꼭 나왔으면 좋겠다.
예.
아,
이걸로 이제 진짜 대박 나면 어떡해요?
대박 나면 저희 셋이 뭐 그 돌아야죠 행사.
어. 아, 그니까.
어. 음.
오빠 선물 들고 왔어.
이게 뭐야? 헉? 산타가 바람난 놈인 거야.
음. 그런 느낌이네. 예.
산타걸이랑 바람난 거야.
산타걸이랑. 오, 괜찮은데?
산타걸이랑 바람난 거야.
따.